한국 커피의 변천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커피 도입기입니다. 천팔백구십 년대부터 천구백십 년까지 최초의 커피 도입은 천팔백구십육 년 고종 황제가 러시아 공사관에 머무를 때 처음 커피를 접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당시 커피는 양탕국이라 불리며 극소수 왕족과 외국 사절만 마셨습니다. 서울 정동의 외국인 손탁 여사가 운영한 호텔에서 커피를 판매한 것이 초창기 대한민국 커피숍의 시초입니다. 둘째, 다방시대입니다. 천구백이십 년대부터 천구백육십 년대까지 천구백이십 년대 일제강점기 당시 일본인들이 경성서울에 다방을 열기 시작하며 일반 대중도 커피를 접하게 됩니다. 해방 이후 천구백오십 년에서 육십 년대에는 문인, 예술가들이 다방에 모여 나누는 문화가 형성됩니다. 레지 다방이 생깁니다. 천구백육십부터 칠십 년대엔 레지 접객 여성가 있는 다방이 유행하면서 대중적 오락 공간이 됩니다. 셋째, 인스턴트 시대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천구백육십팔 년에 동서식품이 설립되면서 인스턴트 커피의 보급이 본격화됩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들어 맥심 브랜드 맥심커피가 국민 인스턴트 커피로 자리 잡습니다. 스틱형 커피 믹스가 등장하면서 사무실, 공공기관, 공장 등에서 커피가 일상화됩니다. 넷째, 프랜차이즈 커피 시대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이천 년대까지 천구백구십구 년에 스타벅스가 한국에 진출하여 이화여대 앞에 일 호점을 오픈하면서 커피 문화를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테이크아웃 문화가 확산됩니다. 다섯째, 스페셜티 커피와 제삼의 물결입니다. 이천십 년대부터 현재까지 핸드드립과 싱글 오리진 등으로 원두의 품질, 산지, 로스팅에 집중한 스페셜티 커피 시장이 성장합니다. 로스터리 카페가 등장합니다. 직접 로스팅하는 소규모 카페들이 동네 곳곳에 생겨납니다. 홈카페 트렌드가 유행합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집에서 커피를 즐기려는 홈카페 문화도 확산됩니다. 여섯째, 지금 이 순간입니다. 이천이십 년대 중반부터 로봇 바리스타와 에이아이 커피가 등장합니다.